부동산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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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삼. 부산 연제구 연산동 대형 슈퍼와 시장 등 편의시설이 가깝고 배산 등산로가 인접해 있는 숲세권으로 등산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초중고 학교와 부산경상대학교가 도보권으로 가까운 학세권이고 버스 정류장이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리하고 무엇보다도 주변 시세 대비 가격이 매우 저렴하고 전세가보다 싸서 경제적 부담이 없는 저렴한 쓰리룸 빌라를 매매합니다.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주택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에 준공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열여덟 세대가 있는 다세대주택 빌라 건물 이 층에 있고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공급면적은 육십삼 점 육구 제곱미터 십구 점 삼 평, 전용면적은 오십이 점 오팔 제곱미터 십오 점 구 평이고 대지권 대지지분은 사십구만 삼천분의 이만 오천육백이십일이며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주방, 베란다가 있고 집 상태는 깨끗하고 남동향으로 사시사철 집안에 햇볕이 잘 들어 항상 밝고 따뜻해서 가스비가 적게 들고 여름에는 바람이 잘 통하고 시원해서 에어컨 틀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빌라 매매 시세는 현재 기준 일억 원 이상이고 전세 시세는 칠천만 원 정도 되지만 매매 시세보다 삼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급매하고 은행 융자금이 삼천이백만 원 있어 실제 매입 금액은 전세가격 칠천만 원보다도 저렴한 오천만 원 초반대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이 없고 주변의 빌라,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다가구주택 등 저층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하여 실거주용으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일 분 거리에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롯데슈퍼와 다이소가 도보 육 분 거리, 망미중앙시장이 도보 십사 분 거리로 가까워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연천중학교가 도보 팔 분 거리, 배산초등학교가 도보 십일 분 거리, 남일고등학교가 도보 십오 분 거리로 가까운 학세권으로 자녀를 키우기 매우 좋고 부산경상대학교가 도보 십일 분 거리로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배산 등산로가 도보 삼 분 거리로 가까운 숲세권으로 등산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공기가 좋습니다. 이 매물은 대형 슈퍼와 시장 등 편의시설이 가깝고 배산 등산로가 인접해 있는 숲세권으로 등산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초중고 학교와 부산경상대학교가 도보권으로 가까운 학세권이고 버스 정류장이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리해서 주택으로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고 무엇보다도 주변 시세 대비 가격이 매우 저렴하여 전세금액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주택을 구매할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공급면적 육십삼 점 육구 제곱미터 십구 점 삼 평, 전용면적 오십이 점 오팔 제곱미터 십오 점 구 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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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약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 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